안녕하세요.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화장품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이번에는 4가지 정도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요즘 화장품도 관심이 많아지고 피부 관리 같은 것도 관심이 많아져서 꾸준히 찾아보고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고요. 우선 짠! 이거 먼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거는 아이스 화이트 쿨 마사지기라고 적혀 있고요. 아이스 화이트 저렇게 적혀있고, 이거는 가격이 19,800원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성형 후 관리, 얼굴 커 보일 때, 메이크업 전, 열이 날 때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냉장고에 넣어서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 얼굴 부은 날 붓기를 빼려고 구매를 한 건데요. 우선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이 상태로 냉동 보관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 조금 시원해지면 여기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문지르면서 마사지를 하는 건데요. 붓기도 금방 빠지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 이거 말고 아리따움 거를 구매하고 싶었는데요. 그거는 세상에 본사 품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리브영 가서 이거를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거기서 하나밖에 안 남은 거 제가 get해봤습니다. 이거는 들리세요, 여러분? <laughs> 이 안에 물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기 봉도 되게 냉동실 들어갔다 나오면 같이 시원한 느낌이 들 수 있는데요. 이거는 여기 주의사항에 보시면 냉동실에서 꺼내신 후 헤드의 온도가 상당히 낮으니 피부에 바로 사용하면 냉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이거 정말 정말 많이 차가워져서 처음에 이렇게 바로 하기에는 좀 저도 겁나더라고요. 따끔따끔한 것 같기도 하고 피부에 따라 다르지만, 그래서 저는 꺼내서 한 1, 2분 정도 이렇게 방치해 둔 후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찍어가면서 그리고 이렇게 밀어가면서 <laughs> 마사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건 어제 산 건데요. 생각보다 되게 되게 마음에 들었고요. 두 번째로는 이거를 구매해 보았어요. 이거는 닥터지 브라이트닝 업 선이라고 적혀있는 선크림이고요. 피부 톤 보정도 되고 그리고 피지 조절도 되고 외부 환경에도 방어를 해준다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적혀있고 이거는 가격이 제가 따로 가격을 다 찾아보았어요. 이거는 31,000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31,000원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이렇게. 저는 이거 왓슨스에서 구매한 것 같아요. 왓슨스에서 아마 구매를 한 걸로 기억하고, 이렇게 보시면 살짝 살색빛이 나는 선크림입니다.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백탁 현상은 없었어요. 이렇게 백탁 현상은 없었고 바르고 난 뒤에 되게 보송보송해지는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물론 이것도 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죠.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되게 되게 좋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크림 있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짜자잔! <laughs> 이거는 디올 파운데이션이에요. 제가 진짜 큰 마음 먹고 구매를 한 건데 이거는 제가 AK 백화점에서 75,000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75,000원 주고 구매를 했고 이거는 이름이 여기 있다. 디올 스킨 포에버 11호를 구매를 했어요. 제가 이거 원래 10호를 전에 구매를 했었는데 끝에 0이 들어가는 거는 핑크 베이스, 끝에 1이 들어가는 숫자나 홀수죠. 홀수는 옐로우 베이스라고 해요. 저는 옐로우 베이스가 맞는데 저번에 핑크 베이스인 10호를 구매를 했더니 너무 어둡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옐로우 베이스로 다시 구매를 했고요. 한번 보여드리면, 아이고 너무 많이 나왔다. <laughs> 이렇게 이런 색감이고 화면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보다 살짝 더 뭐라 그러지? 분홍빛이라 그러나? 좀 색깔이 다른데 살색빛에 가까워요. 이렇게 발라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게 매끈매끈한 이런 느낌이고요. 발림성도 되게 좋고 저는 이게 가벼워서 우선 좋았던 것 같아요. 정말 정말 가볍습니다, 여러분. 안 바른 듯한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드는 파운데이션이었고 제가 이거 말고 그 파우더도 사용을 했어요. 파우더는 디올 파우더를 제가 그 은색깔 케이스도 써보고 흰색깔도 써보고 남색깔도 써봤는데요. 그 파운데이션 팩트도 한 3개, 4개 정도? 전부 다 쓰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는 이런 액체 제형인 이런 걸로 구매를 해보았고요. 다음으로는 이거! 이거는 케라시스 건데요. 케라시스 케라틴 리페어 실크라고 적혀있는 오일이에요. 이거는 극손상 모발에 좋다고 해서 구매를 해봤어요. 이건 오드리 헵번 라인이라고 하는데 너무너무 케이스가 이쁘지 않나요? <laughs> 향수 케이스처럼 생겼죠. 이것도 정말 좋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되게 촉촉하고 끈끈하지도 않아요. 끈끈하지 않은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헤어에 발라야 하지만 <laughs> 손등에 발랐다는? 어쨌든 <laughs> 이렇게 세 가지 여기 화장품 세 가지에 이런 쿨링 마사지기까지 이렇게 이번에는 구매한 후기였고요. 아, 이 친구는 15,000원 정도 주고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이런 화장품을 살 때는 정가를 주고 구매해도 좋지만 저는 세일 기간을 이용을 해서 조금씩 한 2, 3,000원 정도씩은 더 싸게 산 것 같아요. 제가 금방 불러드린 거는 정가를 말씀드렸고요. 오늘 화장품 구매 후기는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